마태복음 7장 1절부터서 6절까지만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일단 펴세요. 마태복음 7장 1절에서 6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6절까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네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너희 진주를 던지지 말라.
진주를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할까 염려하라.
예. 자, 일단 그걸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비판을 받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는 말은, 남을 이렇게 막 비판하고 그러면 그 사람이 또 너를 비판하지 않겠느냐, 데려받았으면 또 말로 갚으려고 할 것이다. 그런 말이라기보다는, 그런 것도 물론 있겠지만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 비판하는 건, 자, 밑에 결국 눈 속에는 들보는 외식을 말하는 거거든요. 외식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네 속에는 외식을 빼내야만이 제대로 볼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이 얘기가. 그러니까 지금 비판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 거냐 하냐 그러면, 근데 무엇이든지 외식이 뭐에 나왔네. 외식이란 말이 히포크리테스라 그랬잖아요. 그게 그 연극인을 말해, 연극하는 사람을 외식이라 그래요. 연극하는 사람. 연극은 그대로 말과 행동으로 그대로 해냈지만 진짜는 아니요. 진짜는 아니요. 연극이야, 말 그대로 가짜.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게 뭔지 알아? 그게 율법이야. 그런 말이에요. 율법이 그렇게 외식하게 만들어요. 비판하지 아니하려거든 비판받지 말라는 말은 율법은 잘못 사용한 거란 얘기예요. 율법을 잘못 사용했기 때문에 비판한다는 얘기예요. 율법을 가지고 남을 비난하고 비판하는 데 써먹어. 그런 사람은 뭐예요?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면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반드시 비판을 받잖아요. 정죄당하잖아요. 그 말이 1절 내용이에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면 너는 율법 아래 있는 사람이어서 반드시 정죄돼. 비판받아. 그런 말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렇게 알아먹지 못하면 윤리도덕이 돼. 역시 아니나 다를까. 외식하는 사람이 돼. 좋은 인격을 가져야지 난 비판하고 그래서 쓰겠습니까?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엉터리가 되는 거지. 그렇게 하면 자꾸 자기를 키워요. 가짜. 외식하게 돼. 자기를 꾸미게 돼. 왜? 율법으로. 그래서 우리가 다 들보라 그래요. 그 외식하는 그 들보를 빼버려야만이 네가 그제서야 제대로 보게 된다 그런 얘기예요. 진리를 그때서야 보게 된다는 얘기예요. 외식이라고 하는 그 율법의 잣대를 쏙 빼버려야만이 그제야만 속에 있는 내용인 진리가 보인다는 얘기. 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전부 다 그렇게 돼 있어, 성경이. 2절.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잖아요. 네가 율법을 잣대로 율법 아래서 율법의 잣대로 남을 비판하고 이렇게 저렇게 헤아리고 그러면 네가 똑같이 그렇게 헤아림을 받고 똑같이 비판받아. 그런 말이란 말이에요. 이걸 깨닫기 전에 나도 이 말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근데 훤히 보여 이제. 자기가 헤아리는 대로 그렇게 남을 비판하고 그렇게 그런 사람 그렇게 율법적으로 헤아렸으니까 그걸 갖다 율법 외식이라고 그러잖아요. 당연히 그렇게 받죠. 자기가 율법 아래 있으니까 심판을 받죠. 그 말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3절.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래. 뭘로? 율법으로. 그러니까 그게 자기 속에 뭐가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율법에 잣대가 들어있는 거야. 그걸 갖다가 뭐라 그래? 외식 그래.
그걸로 자기 의를 쌓아가고 있어요, 지금. 그걸 빠져버려야만이, 그걸 빼내버려야만이 제대로 본다는 얘기예요. 봅시다. 예. 4절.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야 딱 나오잖아요. 외식이 들보라니까요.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이 속에는 외식이라고 하는 걸 빼내보라 그 말이에요. 율법으로 네 자신을 확대시켜 나가는 거, 꾸미는 거, 외식, 겉외 꾸밀식, 자기를 포장해 나가는 거, 율법을 가지고. 그걸 빼내버려야만이 그제서야 티를 보고 남속에 티를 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제서야 그걸 빼버려야만이 진리를 알게 된다는 말이에요, 이 말이. 그리고 나서 6절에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개는 여기 뭐예요? 거룩한 것은 복음 진리의 말씀을 말하는 거고, 복음을 말하는 거죠. 거룩한 거니까 진리의 말씀을 개에게 주지 말며, 앞절과 연결시켜서 이 개를 이해하면 외식하는 자죠. 외식하는 자에게 주지 말며 그래. 뭘? 복음 진리의 말씀을 줘도 못 알아들어요, 또 그 사람들은. 너희 진주도 복음 진리의 말씀이고, 돼지는 똑같이 개와 똑같은 거예요. 외식하는 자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그 말이에요. 예수님을 잡아 밟고 찢어서 죽였잖아요. 그거 봐요. 그 내용에. 그리고 나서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그래요. 그 들보를 빼버리고 그 다음에 제대로 볼 수 있는 안목을 가지려면 뭘 구해야 되냐면 여기 9절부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러니까 1절부터서 6절까지는 진짜 구할 것을 구하지 못하게 하는 것에 대한 얘기예요. 알아먹겠어요? 1절부터 6절까지는 진짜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을 못 구하게 하는 거예요. 잘못 구하게 만드는 거란 얘기예요, 그게. 1절부터 6절까지 내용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자료로 들어가겠습니다. 그거 설명했으니까. 기도하다란 말은 프로슈코마이란 말인데 이것은 프로스하고 유코마이란 말에서 두 개 합쳐져 갖고 프로슈코마이가 됐거든요. 근데 프로스란 말은 향하여 그런 말이고 유코마이란 말은 원하다, 소원하다, 바라다 그런 말이에요. 이게 뭐 누구누구를 향하여 소원한다, 바란다, 원한다 그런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기도하다는 뜻인데 이 기도란 따라서 이런 얘기예요. 기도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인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아버지의 소원을 알아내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이 그걸 갖다가 기도라고 해요. 그걸 갖다 기도라고 해요. 절대로 잊지 마세요. 난 분명히 자료까지 줬으니까. 그게 기도예요. 원어를 푼 기도란 말이에요. 그걸 기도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잘못된 기도에 대한 것 오늘 거기만 할 거예요. 첫 번째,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4절까지에서 구한다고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잘못 구하는 것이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는 말이에요. 7장 7절부터서 14절까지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그렇게 구하지 못하도록 한 것이 뭐냐면 바로 아까 했던 마태복음 7장 1절부터서 6절까지 눈 속에 들보를 빼어야 바르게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한 거예요. 알아먹겠어요? 네. 그러니까 먼저 빼어버려야만이 그래야만이 제대로 구할 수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내지 못하면 결코 뭐예요? 바른 기도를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빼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나서 7장 7절부터서 구하라 찾으라 그렇게 나오잖아요. 그걸 빼버리고 나서 이제 티끌이 보이잖아요. 이제 뭘 구해야 할지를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7장 7절부터 구하라 찾으라 두드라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로마서 8장 26절 27절에서 사람이 마땅히 구할 바를 모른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 스스로 생각해낸 가지고 어쩌고저쩌고 구하는 건 다 잘못된 기도란 말이에요. 자, 보세요. 읽어볼게요. 밑에 로마서 8장 26, 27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니라 분명히 말하냐. 우리 스스로는 절대로 제대로 구할 걸 못 구하고 쓸데없는 걸 구한다니까요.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 스스로는 마땅히 구할 바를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기도는 거의 대부분 다 잘못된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마땅히 구할 바를 안 구하고 쓸데없는 것만 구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는 기도를 배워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세 번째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6절.
이런 기도는 간음하는 기도고 잘못된 기도예요. 이게 잘못된 기도. 자, 이건 여러 번 했어요. 우리 교회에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6절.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그랬어요. 욕심을 내어도란 말이 무슨 뜻이냐면 밑에에 2라고 써졌잖아요. 푸른색으로 2 다시 해놨잖아요. 거기에 야고보서 4장 2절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번호가 1, 2, 3 빨간 걸로 1, 2, 3하고 푸른 1, 2, 3하고는 다른 거라고 하는 걸 눈치채야 돼요. 지금 야고보서 4장 밑에 있는 2는 야고보서 4장 2절에 있는 욕심을 내어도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거기서 너희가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그 말은 밑에 이 욕심을 내어도란 말은 에피투메오란 말인데 그건 탐하다란 말이에요. 탐하다는 말인데 에피는 위에, 곁에, 앞에 그런 말이고, 뒤모스란 말은 욕정, 욕심, 탐심이란 말이에요. 열심, 열정 그런 뜻을 같이 가지고 있어요. 그 말에서 왔고 또 열심. 욕심 때문에 열심을 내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그 말은 욕심 때문에 열심을 내. 그러니까 우리 육신들이 막 원하는 거 있잖아요. 교회 다니면서 부자가 되고 뭐 또 잘 되고 성공하고 이번에 합격하고 뭐 직장 잘 되고 등등 그런 게 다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하여튼 욕심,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열심을 내. 그래야 하나님 들어줄 것 같으니까 하나님한테 잘 보여야 되잖아. 다 자기들 생각이 내는 거야, 인간들이. 그래가지고 열심을 내는 거, 그 말이 여기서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그런 말이에요. 그래도 얻지 못해요. 그 다음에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니까, 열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니까 무슨 짓을 하냐면 살인하며 시기하여, 시기한단 말이에요. 살인까지 하고 시기까지 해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그러는데 이게 번역이 정말 잘못된 거예요. 살인하며 시기하여더란 말, 사람 때려 죽이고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게 아무리 욕심을 낸다고 사람 때려 죽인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 별로 없는데.
옛날에 했었잖아요. 역사에서도.
게다가 이 성경은 전부 다 교회 성도들에게 준 말씀인데, 그래서 살인하고 시기하여도 그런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뒤에 봅시다. 그 2번에 2절에 살인하며 라는 말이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야, 그 디모스라는 말은 욕심, 열정, 그 다음에 디오란 말은 제물로 바치다는 말이거든요. 욕심을 내어도 말 속에 자기 우리가 육신이 원하는 걸 하나님으로부터 얻어내기 위해서 막 열심히 제물 제사도 많이 드리고 또 열심도 내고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옳다고 배워왔잖아요, 교회에서. 그렇잖아요.
아이고 힘들어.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힘들어.
야, 아니요, 쉬워요. 이렇게 하는 게 어렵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열심히 했잖아요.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걸 얻어내기 위해서 막 자기 열심을 내고 충성하고 봉사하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렇게 하잖아요. 왜? 그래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만 자기 원하는 걸 얻어낼 수 있으니까. 그러니라고 열심을 낸 사람이 많아, 교회에는. 그래도 못 얻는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거기까지 알아먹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살인하여 그 말은 그 밑에는 나와 있는 것처럼 살해하다 죽이다는 말인데, 그 살해하다는 말은 뒤로 보십시오. 어느 말에서 왔느냐면 살해자, 그 다음에 살인, 뒤로 가면 도살, 그런 말이에요. 여기서 살인한다는 말은 짐승을 잡아 죽이는 걸 말하는 거예요. 사람 때려 죽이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제사 지내는 거
도살. 옛날에 구약에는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라는 거예요. 살인하여라는 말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만이, 제사 열심히 드려야만이 하나님이 감동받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걸 해줄 거야. 이런 생각으로 그렇게 열심히 내고 막 제사 드리고 그 좋은 일 착한 일 많이 하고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살인하며 그렇게 번역을 해놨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성경에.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시기하여도 그러잖아요. 살인해도 안 돼. 안 들어줘 하나님이. 왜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이 아니거든. 그 다음에 또 뭐해? 열심히 좋은 일 많이 했는데도 안 되네. 하나님 응답을 안 해줘. 그러니까 시기해. 시기한다는 말은 뭐해? 질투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열심으로 불타오르다, 질투하다, 진심으로 바라다 그런 뜻도 물론 있지만 열심, 열정, 열정적으로 타오르도 뜨겁다. 그러니까 열심을 더 지나는 것보다 내가 예를 들면 기도를 내가 1시간만 해서 안 들어줬나 보다. 이번엔 2시간 해야지. 이걸 자꾸 자꾸 열심을 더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되잖아요.
네. 그러잖아요. 그렇게 했잖아요, 우리가.
네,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어, 우리가. 얼마나 힘들어. 그런다고 들어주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요, 성경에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율법적인 신앙을 가졌을 때는 너무 수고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을 사는 거예요. 너무 자기 뭔가를 내놔야 돼요. 노력으로. 죽도록 해야 돼. 그런다고 하나님께서 안 들어준다니까요. 나오잖아요. 나와요. 자, 마태복음, 거기 뭐냐, 야고보서 4장을 보겠습니다. 위에 그 있잖아요. 위에 써놨잖아요. 위에. 이 자료도 있잖아요. 위에. 자, 그것이 이제 몇 절이에요? 2절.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그래도 못 얻어. 근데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않기 때문이요. 그래. 아니 열심히 구했는데 뭔 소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근데 너희들이 근데 그렇게 열심을 내고 그렇게 착한 일 많이 하고 더 노력하고 더 열심을 냈는데도 못 얻는 건 너희들이 안 구해서 그래. 기도를 안 해서 못했대. 근데 아니 구했는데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딱 나와 성경에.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오잖아요. 기도를 잘못해서 그래. 그런 말이에요. 확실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기도를 잘못 구하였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 그 말은 해로운 병든 무가치한 것을 구하였기 때문이라는 말이에요. 아까 마태복음 6장 32절 말씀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되는데 그런 기도를 안 드리고 32절 말씀처럼 이방인들이 구하는 걸 구했단 말이에요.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마태복음 6장 33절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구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해야 되는데, 진리의 말씀을 구해야 되는데 그런 건 안 구하고 뭘 구했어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거. 마태복음 6장 32절 말씀으로 말하면 이방인들이 구하는 걸 구했단 말이에요. 내 육신이 원하는 거, 욕심내는 거, 그거 열심히 잘 되게 해달라고 구했다 그 말이에요. 그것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거예요. 그러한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그러한 기도를 갖다가 4번에 그것을 4절에서 간음하는 여자들아 그래. 간음하는 기도라 그래. 야고보서 4장 4절에서 간음한 여인들아, 여인들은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자들이니까, 신부니까. 간음하는 여자들아, 잘못 기도한 이 여자들아 그런 말이에요. 세상과 벗된 것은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니라 그래요. 하나님과 원수 되는 걸 열심히 달라고 열심히 구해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잘못된 기도. 근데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것이 막 착착착 응답이 돼가지고 막 잘 되고 자기가 막 확대가 되고 자기가 번성이 되고 그냥 <clears throat> 눈에 보이도록 그냥 엄청나게 커지고 그런 것은 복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교회가 아니야. 그런 교회는. 근데 그런 교회는 복이 있다고 그래. 그런 교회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여러 번 자빠졌어. 거꾸로 믿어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성경을 보면 너무 다 분별되잖아 이게.
그래갖고 물량적으로 엄청나게 큰데 사람도 많이 모이고 그런데 복음이 없어. 다 육신적인 게 원하는 대로 척척척 응답이 돼. 그거 누가 해줬을까? 하나님 해줬을까? 마귀 새끼가 해줬을까? 답이 뻔한 거죠. 그걸 간음하는 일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야고보서 4장 4절 외에도 이사야 54장 5절, 고린도후서 11장 2절 등등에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야고보서 4장 6절에 봅시다. 5절부터 있고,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하.